저희 조이스 플레이스에 왔어요. 망고 주스 빨리 마시고 저 기차 타러 가야 돼요. 여기 너무 더워서 망고 주스 마시러 왔어요. 빨리 마시고 여기 rail station 가야 되는데 진짜 맛있습니다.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요. 그 우버가 안 잡혀서 아, 예. 아, 저 우버가 안 잡혀서 우버 찾으러 가다가 그냥 여기 호객해주시는 아저씨한테 했어요. 여기 너무 이제 길 모퉁이에 계셔가지고 이제 여러 명이서 제 짐을 막 가지고 가셔가지고 당황했지만 그냥 제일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한테 했습니다. 이제 아그라 캔트역까지는 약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어, 숙소에서 늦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실 모르겠어요. 늦을지 안 늦을지는. 네, 아그라는 길이 되게 잘 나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냥 한국이랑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. 대박이다. 와! 와! 와우! 뭐? 아, sorry. My God. 여러분, 지금 아그라 캔트역 가는데 이 많은 사람들 뚫고 가야 돼요. 차도 뚫어야 되고 오토바이도 뚫어야 되고 릭샤도 뚫어야 되고 사람도 뚫어야 되고 캐리어도 뚫어야 되고 뚫을 게 너무 많다. 어... 어. 와, 여기 되게 혼잡하니까 아그라 캔트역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와, 딴 말인데 여기 경찰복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갈색깔. 그리고 매연 냄새도 장난 아닙니다. 아이고, 여기 돈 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네. 제가 치고 갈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조심히 가는데, 여기 보시면 전광판에 숫자가 있죠? 여기 지금 다섯 시 육 분. 아, 캐리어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지금 보십시오. 이거 짐이 좀 많으신 분들은 힘드실 것 같기도 해요.
야! 아치. 아, 제 열차는 십 분 정도 지연돼서 너무 빨리 왔나? 아이고, 한 시간 빨리 왔네. 근데 혹시 몰라서 그냥 빨리 왔어요. 괜히 열차 놓치는 것보다 그냥 빨리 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앞에 애기가 자기 몸만한 가방 가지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이야. 네, 이렇게 오늘도 캐리어 검사를 하러 갑니다. 자꾸 뭘 빠뜨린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? 일단 전 플랫폼 원으로 가야 돼서 저기로 가겠습니다. 네, 올라가야 돼요. 힘내십시오. 걔도 졸린가 봐요. 잘 자고 있네. 아, 오는, 벌, 오는 게 벌써 십 분 거의 다 됐어요. 십 분 걸렸습니다. 계속 지금 역명을 기차 넘버 말해주면서 바뀌는 것 같거든요. 그냥 기차역에 계시지 말고 방송 나오는 거는 항상 주의를 해주세요. 네, 오늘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열차는 좋아 보이네요. 여기 막 하시는 거 보시, 보셨나요? 와우. 기차 오는데 강아지들이 여기서 자고 있거나 놀고 있어요. 플랫폼이 조금 이상하다, 내 자리가 좀 이상하다, 번호판이 플랫폼에 안 뜬다 싶으면 무조건 체크 체크 체크, 삼 중, 사 중, 오 중 체크하십시오. 어? 쓰레기를 저기다가 버리시는 건가? 여기 저 지금 기차 탔습니다. 여기 좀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보시면 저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맛있는 과자 주셨어요. 그래서 음, 배부르지만 맛있게 먹고 이제 시원한 이 층 아, 좌석, 어퍼 좌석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담요도 있고 여기 보시면 콘센트도 아주 잘 나오거든요.
बताइबा कहानी बताइबा तोरा। अभी नहीं बताइबा ना, अभी दूसरो माहौल में दूसरो।
높이 궁금하신 분들 어, 이 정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엄청 맛있어요. 노란색 퐁, 어, 봉지에 담겨져 있는 건데 잡히나? 음, 저거 뭔지 모르겠는데 저도 먹고 싶어요. 맛있어 보여. 네, 지금 델리 가는 기차입니다. 여기 칸 너무 넓어서 좋아요. 위에 보시면은 어,
아무튼 좋습니다. 어, 여기 커튼 색깔도 칙칙하지도 않고 이 등석하는 파란색으로 너무 예뻐요. 오늘은 사리 입고 인증샷. 진짜. 이거 누운 모습인데 발 쭉 뻗어도 넉넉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봉, 레일 그리고 이만큼이나 자리가 많이 남아요. 자리가 넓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가방, 나, 철복.
네. 저 다시 뉴델리로 왔습니다. 아, 여기 지하철이 아니라 엘리베이터 본 것 같은데 없나 보네요. 음, 여기 계단 캐리어 들고 올라가야 되거든요. 어, 좀 약하신 분들은 도움을 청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도움 청할 때 돈 달라고 하는 사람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아, exit. 아, 이거 못 보고 다시 반대로 와버렸네. Exit 보고 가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친절하게 서. 네, 다시 보는 뉴델리. 여기 앞에 보면은 또 기사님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여기 뚫고 지나가야 합니다. 어, 혹시 모르니까. 그래도 그렇게 위험한 느낌은 안 나네요. 개인적인 견해입니다. 어, 생각보다 빵빵거리진 않는 것 같은데. 아, 앞쪽으로 가면은 왠지 있을 것 같아요. 빠하르간지가. 건널 때 조심하십시오. 와, 여기가 바로 빠하르간지? 저 이분들 쫓아가려고요. 위험해서, 어, 쳐 죽으면 어떡해요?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무서워. 네, 같이 건너겠습니다. 네, 이분들, 와우, 쉽지 않네. 저 이분들이랑 같이 건널게요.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저 그냥 이분들 사이에 껴서 왔어요. 그게 나아요. 네, 여행자 거리 입성했습니다. 여기 그렇게 유튜브에서 많이 보던 데인데 생각보다 더 정신이 없어요. 제가 본, 제가 가본? 뭐 몇, 며칠 안 가봤지만 델리 중에 제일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와우.
여긴 뭐 그냥 조심해야 될 거, 뒤에 제 등을 칠 수 있는 릭샤 오토바이 조심하십시오. 그거 말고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바닥에 쓰레기 조심하세요. 위험할 것 같아요. 뭐 일단 아무것도 안 보고 이고 저 앞만 보고 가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여행자라서 혹시 모르니까 저는 혼자잖아요. 어, 에어컨 바람을 직방으로 맞았더니 목이, 목소리가 좀 나간 것 같아요. 목이 아픈 건 아닌데 약간 걸걸한 느낌? 와, 여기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바닥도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길이 그렇게 고른 느낌이 아니거든요. Pothole? Pothole이라고 하나? 싱크홀? 그런 거 조금 있어요. 여러분 찾았어요. 여기 보시면 쭉 오다가 그냥 앞에 어머나, 아, 르로이 보이시나요? 간판이 Why? 어? 저 사람이 제 머리 쳤어요. 어이가 없네. 뭐야 쟤. 머리통을 친 건 아니고 머리 묶은 걸 치고 갔는데 그래도 기분 나쁩니다. 어이가 없네. 어, 저 드디어 입성했습니다. 여기 한국인들 평이 엄청 헉, 들어오는 순간 진짜 시원합니다, 여러분. 여기 보시면은 헉, 책상도 있고 화장대? 짐 놓는 곳도 있고 여기 이렇게 침대도 일 인용으로 있거든요. 그리고 저한테 짐 옮겨주신 분이고, 아, 여기 샤워실. 오, 좋다. 그리고 여기 손 닦는 곳. 그리고 여기는 네, 여기 화장실인데요. 이렇게 인도에서 화장실 나눠져 있는 거 저는 처음 보거든요. 이거 한국분이 르로이 호텔에서 만나서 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배고팠는데. 이거 제 지금 차림이에요. 이렇게 와서 만만해 보였을까요? 머리카락 치고 난리야. 네, 여기 지금 직원이 아이스크림 가게랑 그리고, 어, 루프탑 위치 알려줬는데 일 분 거리예요. 네, 여기 루프탑은 바로 위에요. 이거 올라가는 길이 엄청 가파르거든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예. 야, 여기 아야. 어, 뭐지? 방금 또 머리통을 맞은 것 같은데, 아, 여기 이렇게 머리 다치지 말라고 스티로폼 해주셨어요. 루프탑엔 과연 사람이 많을까? 여기 유명한 루프탑이래요. 어떠세요? 이곳이 바로 빠하르간지의 루프탑입니다.
여기가 맞나? 한 번 더 올라가야 되나? 여기 괜찮은데? 아, 저 여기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았어요. 대박. 완전 좋아. 아, 야. 무거울까봐 삼각대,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는데 가지고 올, 혼자 셀카 찍는 사람인 것 같아요. 머리통 맞은 거는 잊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. 먹고 오늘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못 걸어가지고. 아, 여기가 viewpoint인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땀에 쩔었는데 이게 뭔가 기름인가? 일단은 생각보다 별로 안 시끄러워요. 배가 안 고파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 어, 머리 완전 미스코리아 머리 같은데요. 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구글 리뷰에서 본 누들 한번 시켜봤습니다. 기차에서 먹었던 짜파리가 생각나네요. 어, 면이 나왔어요, 드디어.
फोन आ रहा है तेरा पापा का। रहने उठाए मैं खुद करता हूँ।
이거 뭔가 영화 같지 않습니까? 음, 귀여워. 저 릭샤 궁뎅이 너무 귀여워요.
पहली बार आई थी तेरे गाँव में। वो ये टी शर्ट मेरे पास है।
여기 제 자리고요. 제 자리에서 보는 view가 어떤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! 이렇습니다. 여기 이렇게 한쪽은 불 안 들어오고 여기는 불 들어오거든요. 어, 그것도 뭔가 낭만적이에요. 여기는 그 뒷골목이라고 해야 되나요? 반대편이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에 이렇게. 여러분, 여기 내려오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생각보다 더 가파릅니다. 여기 루프탑이 있어요. 와, 루프탑 좋죠? 루프탑. 네, 여기 또 이렇게 계단이 있거든요. 어, 이거 머리 조심하세요. 계단이 되게 가파른 데가 많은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도 없는 데가 많아서 뭐 운동 겸 사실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별 문제 없잖아요. 이 층은 이렇습니다. 그리고 내려가는 길. 응? 네, 여기 또 내려갑니다. 조심하세요. 조심, 조심, 조심.
네, 그리고 숙소 가는 길인데요. 저기 보시면 레드스톤이라고 보이시나요? 이 르로이 호텔 가려면 여기 레드스톤 보시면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. 이 르로이 호텔 가는 어, 일 층 로비입니다. 여기 참 신식이죠. 엘베도 있습니다. 짠! 일 층. 오늘 제 차림새 어떤가요? <laughs> 사리가 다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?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. 밥 먹고 나니까 더 난리가 났네? <laughs>